오늘 우리 함께 읽을 기록된 하나님 말씀, 신약의 말씀, 에베소서 제일 장 십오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삼백십 쪽경에 있는 에베소서 제일 장 십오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오늘 주일 함께 읽고 묵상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사-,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능-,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올해 프로야구 일정은 엘지 트윈스란 팀의 우승으로 모두 끝이 났습니다. 어, 저는 목사이지만 야구에 관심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엘지가 제가 응원하는 팀이 아니라 최종 우승을 다투는 이 한국 시리즈는 남의 집 잔치 보듯 그냥 마음 편히 봤습니다. 만약에 제 팀이었으면 볼 때마다 살릴 놈 죽일 놈 하면서 봤을 겁니다. 어, 저와는 달리 엘지 선수들과 이 팀을 응원하는 분들께 이번 우승이 몇 배나 더 크게 감동적이었을 것이다 라고 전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우승이 천구백구십사 년 우승 이후 이십구 년 만에 한 우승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관중이 직접 써가지고 온 스케치북 문구가 티비 중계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중일 때 우승했는데 벌써 마흔셋. 자, 중일이면 몇 살이었을까요? 열네 살입니다. 옛말에 십 년이면 뭐가 변한다고 했습니까? 강산이 변한다고 했습니다. 이번 우승이 거의 삼십 년 만이니 팀이 우승하기까지 강산이 세 번이나 바뀔 동안에 긴 시간이 흘러야만 했습니다. 열네 살의 중학교 일 학년이 삼십 년이 흘러서 만 서른, 만 사십삼 세가 되었죠. 마흔세 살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 열여덟 살의 고등학교 이 학년 남자아이는 지금의 마흔일곱 살이 되어 여러분 앞에 서 있고요. 당시 마흔네 살이었던 한 집안의 가장은 현재 일흔세 살의 어른이 되셨습니다. 여러분은 구십사 년도에 어떤 모습으로 계셨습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에는 어찌나 시간이 안 가는지 매일 친구들 볼 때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빨리 국민학교, 아, 국민학교가 아니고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갔으면 좋겠다 라고 친구들하고 자주 이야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요즘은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 가수 이선희가 부른 노랫말 가사처럼 아, 옛날이요. 지난 시절 다시 올 수 없나 그날, 이것이 요즘의 제 심정입니다. 그렇다고 지금이 불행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야구 이야기가 나왔으니 한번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팀이 이십구 년 만에 우승했다라는 이 기쁜 소식에 마냥 즐거워할 수 없었던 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육십 대, 칠십 대의 엘지 팬들입니다. 이번 한국 시리즈 모든 경기 입장권은 현장 판매가 없었습니다. 오직 인터넷으로만 판매를 한 겁니다. 현장 판매를 그래도 기-, 기대하고서 삼십 년 만에 팀이 우승하는 것을 현장에서 직관하고자 경기장을 찾아갔던 원조 팬들이 크게 실망을 하고는 귀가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기사가 아홉 시 티비 뉴스의 한 꼭지로 나올 정도였습니다. 삼십 년 전에는 이분들의 나이가 삼십 대, 사십 대이셨을 겁니다. 이분들의 세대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는 경제활동의 주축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순식간에 빨리 바뀌고 있는 이 한국 사회의 분위기를 지금은 육십 대, 칠십 대가 되신 분들이 따라잡기가 너무나 힘든 게 사실입니다.
이 어른분들의 심정을 사십 대 중후반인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저도 서울에 가서 거리 매장에서 커피 한 잔을 시켜 먹으려고 하는데요. 직원이 키오스크인가 카오스크인가 하는 기계에다가 주문을 하라고 하더군요. 포장입니까? 매장에서 드십니까? 라는 첫 화면에서부터 시작해서 커피 한 잔 먹는데 저한테 묻는 질문이 얼마나 많은지요. 제 아내도 한 번 이렇게 많이 묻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버튼 한 번을 잘못 누르니까 다시 맨 처음으로 되돌아가기를 두세 번 반복을 합니다. 이때 제 뒤통수가 조금 서늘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제 뒤로 서너 명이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결국 포기하고 뒷분께 순서를 양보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속으로 말했습니다. 커피 한 잔 안 먹어도 되잖아. 나 오늘 커피 한, 한 잔값 절약한 거야. 잘했어, 임민성. 절대로 난 저 기계 사용법 몰라서 나온 게 아니야. 잘했어 라고 스스로를 위로해보지만 하, 씁쓸한 마음은 가시지가 않습니다. 점점 우리 사회는 빠르게 변해갑니다. 은행 직원이 두세 명 사라지고 대신 에이티엠 기계 한 대가 고객을 접대하기 시작했던 것도 그 당시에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회사 기업은 인터넷, 스마트폰, 에이아이, 로봇 기술 등을 서로 연동시켜 제작한 것들을 사회에 지금보다 더 많이 내놓을 것입니다. 솔직히 사십 대 중후반에 접어든 저도 이러한 빠른 사회 변화가 두렵습니다. 챗지피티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주제어와 몇 가지 단서 그리고 성경 본문을 달아주면 컴퓨터가 알아서 설교 한 편을 사, 오 분 만에 뚝딱 만들어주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설교가 여러분 챗지피티에서 나온 설교 아닙니다. 이것이 목회 윤리적으로 그릇된 것인가 아니면 목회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가를 따지기도 앞서서 과학기술 문명은 오늘 또 사람을 한 단계 더 뛰어넘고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시대에 우리는 살아가는 겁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 앞에 마냥 우리가 두려워해서만은 안 될 것입니다. 그동안 내가 해왔던 방법, 방식과는 달랐다고 하여서 지금 사회의 빠른 변화를 무조건 멈춰! 아니면 무조건 나는 거부해! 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지요. 어른들은 온고지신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이 사자성어처럼 새로운 변화가 정말 두렵고 따라잡기 무섭다라는 것은 솔직히 인정하더라도 옛것을 익히고 그것을 미루어 새로운 것을 알아가려고 하는 삶의 자세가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의료계에 종사하시는 의사, 간호사 선생님들께서는 매해마다 전공학회를 의무적으로 몇 회씩 참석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출석 여부를 본부에 제출해야만 의사 자격증이 유지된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의술이 의대나 아니면 전공의 시절에 배웠던 것으로 끝! 이것이 아니라 매해마다 전 세계적으로 의학계에서 새롭게 변화되고 있는 바를 배우고 습득하면서 본인들의 의술을 한 단계 올려놓아야만 더 좋은 의사, 더 좋은 간호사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이겠지요. 이런 점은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도 똑같이 적용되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대로, 목회자가 아닌 성도분들은 또 성도분들대로 신앙에 있어서 재교육이 매해 필요합니다. 목사 또는 전도사가 자기가 십 년, 이십 년 전 졸업했던 그 신학교 때 배웠던 것만을 가지고 목회와 설교 현장에 임하는 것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신학교를 졸업했다 할지라도 목사들도 재교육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신학교나 노회를 통해 재교육을 받은 목사들은 자기가 시무하는 교회 현장으로 되돌아와서 새롭게 배우고 깨달은 바를 성도님들과 나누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러면, 그래야만 성도님들께서도 주중에 바쁜 일상 속에서도 그리고 너무나 빠르게 변화하는 이 사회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자각하며 또 살아가려고 하는 삶에 목회자들이 영적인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세상의 빠른 변화와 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분투도 분명 필요하지만, 그럼에도 목사나 성도님들이나 교회를 이루는 우리 모두가 반드시 붙잡고 있어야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를 오늘 바울은 십오 절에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우리 십오 절을 새번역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도 주 예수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듣고서. 아멘. 십오 절을 우리에게 좀 더 익숙한 표현으로 바꿔볼까요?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십시오 라고 하는 예수님께서 몇 번이나 강조하신 그 두 가지 계명의 내용으로서 십오 절을 우리가 해석하더라도 이는 무방할 것입니다. 오늘 십오 절은 바울이 오늘날의 튀르키예 서쪽 해안가에 위치한 에베소라는 도시에 세워진 교회에 써보낸 편지의 일부입니다.
여러분이 보실 때 예수님께서 율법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다, 이것이 핵심이다라고 말씀하신 두 가지 계명을 에베소 교인들이 잘 지키고 있노라고 바울이 칭찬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그렇지 못하다고 지금 꾸짖고 있는 것입니까? 에베소 교인들이 잘 지키고 있노라고 바울은 칭찬하고 있는 겁니다. 에베소, 에베소서의 배경이 되는 도시 에베소는 바울 때만 하더라도 로마 제국에서 최대의 상업 그리고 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 철학과 문화, 예술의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세계 칠 대 유물에 속하는 아데미의 신전과 극장이 곳곳에 세워진 곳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 따르면 바울이 맨 처음 에베소를 방문했을 때 이 아데미라고 하는 신을 숭배하는 사람들 사이에 큰 소동이 일어나기도 하였습니다. 아데미라고 하는 우상신 숭배가 충만하던 에베소 도시와 그곳 사람들이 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바울은 낯선이요 로마 제국의 사회를 붕괴시키려는 폭도와 다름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사회 분위기 속에서도 아데미가 아니라 바울이 전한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살겠노라고 고백한 에베소 교인들이 하나둘 생겨나기 시작하였으니 이들이 바울에게는 얼마나 예뻐 보였겠습니까? 게다가 엄청난 핍박 속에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 또 이웃사랑의 계명을 잘 지키고 있다라는 소식이 바울의 마음을 다시금 뜨겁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다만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몇 가지를 당부하고자 붓을 들어 편지를 보냈습니다. 바울은 앞으로 자기가 에베소를 방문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비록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과 또다시 만날 수는 없을지라도 그들의 믿음과 신앙에 있어서 날마다 성숙한 어른이 되어가기를 바울은 그들, 그들에게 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온고지신이라고 말씀드렸지요. 오늘 바울도 당시 에베소라고 하는 험한 파도와 같은 이 사회 분위기 속에서도 에베소 교인들이 온고지신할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크게 세 가지를 에베소 교인들이 늘 마음에 품으며 살아가기를 원했습니다. 먼저 우리 십칠 절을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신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성경은 말하기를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스스로 알았다거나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이가 아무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바울도 십칠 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들에게 주셨기에 본인과 에베소 교인들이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서부교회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여기서 간접적으로 언급했듯이 우리들은 은혜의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를 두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 때문이요 은혜 때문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십팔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분의 마음을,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날마다 더 깊고 또 폭넓게 알아갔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에베소 땅에서 태어나고 살아가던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는지 그 이유를 에베소 교인들이 매 순간 묻고 답하며 기억하며 살기를 바울은 요청합니다. 더불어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허락해 주시는 그 복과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 것인지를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깨달았으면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자기들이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한 분이신지를 바르게 알기를 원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또한 믿는 사람들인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여러분이 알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시고 하나님의 당신의 우편에 앉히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의 권세마저도 꺾어버리시고 자기 앞에 굴복시켜버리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다시금 깨닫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권세, 능력, 주권, 재물, 그리고 새로운 정보를 가졌다고 자랑하는 모든 이들로 하여금 주님이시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앞에 엎드려 복종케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주님이시며 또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은 우리 모든 이들의 교회의 머리요 또한 교회의 몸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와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은 세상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고 당신의 뜻으로 새롭게 하시려는 하나님 아버지가 이 교회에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모두가 느낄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교회력처럼 예수님께서 주님이시요 저와 여러분의 왕이시요 그리스도이심을 교회와 성도는 날마다 고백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고백에 합당하게 우리는 생각하고 말하며 행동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구원의 확신을 받은 자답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 달력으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한 달 한 장이 더 남았습니다. 그런데 교회력상으로는 오늘 십일월 이십육일 주일이 이천이십삼 년 교회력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대강절이 시작되는 다음 주일 십이월 삼일이 교회력으로 새해 이천이십사 년의 첫 번째 주일로 간주됩니다. 연말이 되면 마음이 참 뒤숭숭해지곤 합니다. 새해를 맞이한다는 기쁨도 잠시, 올해도 참으로 힘들었는데 내년에는 잘 버틸 수 있을까 하는 염려가 우리를 솔직히 붙잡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한 해 한 해 갈수록 체력이 약해, 약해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요. 빠른 문명의 사회의 변화를 도저히 따라잡지 못하다가 이렇게 뒤처지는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올 한 해를 뒤돌아보면 정말 힘들고 무서웠던 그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리고 우리의 이웃들에게 다시금 살아갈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너무나 겁이 나고 눈물이 멈추지 않을 때 우리들을 위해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해 준 분들, 본인들도 힘들면서도 자기의 것을 우리에게 기쁘게 나눠준 분들, 이와 같은 고마운 분들이 저와 여러분 곁에 계셨다라는 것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물을 알게 모르게 닦아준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동시에 다시금 우리는 주먹을 불끈 쥐며 새로운 오늘과 내일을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사 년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어떤 분들은 오늘 에베소 말씀을 보면서 이 이야기를 꺼냅니다. 구원의 확신이 상대방에게 있는지 없는지를 자주 물어봅니다. 지나가다가도 길거리 지나가면 노방전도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꼭 저한테 묻습니다. 학생 이리 와보세요. 구원의 확신 있어요? 제가 목사로 안 보이나 봅니다. 임 목사, 당신 구원의 확신이 있어요? 오늘 당장 죽으면 천국에 간다고 하는 확신이 있어요? 없어요? 라고 묻는 그분들께는 구원의 확신이 저에게 있냐 없냐 하는 것이 마치 야구장표를 구매한 사람만이 야구장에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천국 가는 직행표를 내가 지금 갖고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확신은 천국 열차 직행표를 갖고 있는지 없는지 내가 확신하고 있는가의 차원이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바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이란 오늘 바울의 말처럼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할 것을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저와 여러분이 이 서부교회를 통해, 우리의 가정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내 가족 이웃들에게 증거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몸이요 머리이시니 교회를 이뤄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닮아가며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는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향기를 맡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두고 사도 베드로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십 절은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우리들 모두도 매순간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사람, 즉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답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들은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는 사람들 맞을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 어느 누구도 꺾지 못했던 내 고집마저도 모두 내려놓게 하시더니 이제는 주님 닮아가고자 하나님 온 마음 다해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그렇게 살아가고자 하니, 이러한 성도님들이야말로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맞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구원의 확신을 갖고 살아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력으로 한 해를 마감하는 오늘 주일, 올 한 해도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셨음에, 또 불구덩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셨음에 감사하며, 내년 한 해에도 우리 모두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더욱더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는 오늘 주일 예배, 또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획은 일 등 제품을 이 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